찬송가 380장 찬양하시면서 7월 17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91장 박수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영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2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함께 고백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이라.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아멘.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말씀하시죠. 또 같은 말씀이 51장 17절에도 나오고 또 52장 11절을 보면 비슷한 맥락으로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이사야 51장 17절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하셨습니다. 또 이사야서 52장 11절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말씀하시죠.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겠지요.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곧 바벨론으로부터 해방되고 자유를 얻게 될 것이기 때문에 깨어나야 되는 거죠. 깨어나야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바벨론 포로 생활에 젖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달라져야 된다고 깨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사야서 51장 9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51장 9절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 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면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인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셨고 예루살렘에 또 시온을 향하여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죠. 그 응답이 뭡니까? 그 응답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이런 응답을 주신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 깨어나세요 할 게 아니고 너희들이 깨어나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51장 9절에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는 모든 책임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전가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느껴지는 기도예요. 하나님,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와서 이렇게 비참하게 살아가는 거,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거, 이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 안 하고 계셔서 그런 게 아닙니까? 제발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눈 좀 뜨셔서 그 능력의 팔을 펼쳐주셔서 이렇게 괴롭고 힘든 우리들을 좀 돌봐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좀 이루어 주세요. 도와주세요. 문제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기도 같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내가 문제가 아니고 내가 멈춰서 그런 게 아니고 너희들이 깨어나면 되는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면, 영적으로 둔감해지면 문제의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을 꿰뚫지를 못해요. 내가 문제의 근원인데 나 자신에 대해서 너무나 쉽게 패스해버리게 되고 또 엉뚱한 데서 문제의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다니는, 그러다가 헤매이는 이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이러면 해결이 안 될까요? 안 될까요?
될 수가 없죠. 내가 빙글빙글 돌지 말고 문제와 딱 맞닥뜨려서 직면해서 문제의 근본을 해결할 수 있어야, 그래야 문제가 풀리는 겁니다. 엉뚱한 남 탓하고 문제 탓해봐야 문제가 풀릴 수가 없는 거죠. 내가 깨어나야 해결될 문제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깨어나야 되는 겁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말씀하시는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2절 말씀입니다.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아멘. 이 말씀은 앞에 47장 1절 말씀하고 서로 대비가 되는 말씀이에요. 47장 1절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주신 말씀인데 이런 말씀입니다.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심판당할 바벨론은 보좌에서 내려와서 티끌에 땅에 앉아야 되지만, 하나님이 구원하실 하나님의 백성 유다는 그 티끌을 털어서 버리고 일어나서 보좌에 앉아야 하는 거예요. 서로 대비가 되는 말씀인 거죠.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2절 말씀에 보좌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표현이 없어요. 그런데 이 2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찾아보면 일어나 보좌에 앉으라 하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티끌은 뭐냐? 부정한 거, 더러운 거, 불신앙, 죄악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것이고, 반대로 보좌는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죠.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영광을 누리고 영원히 살기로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더러운 티끌, 부정한 티끌, 불신앙, 우상숭배의 티끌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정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은혜의 보좌, 하나님이 좌정하시는 영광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고 싶은데 내 마음대로 잘 안 된다고, 참 어려운 일이라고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다 똑같습니다. 그 일이 참 어렵지요. 연약한 육신을 입고 악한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는 내가 티끌 하나도 안 묻히고 살고 싶어도 티끌이 자꾸만 우리를 더럽게 하고, 내가 정리하고 나면 또다시 달라붙고 정리하면 들러붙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야고보서 1장 21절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아멘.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는 더러운 것들과 죄악이 넘쳐나요. 우리들은 늘 티끌을 털어버리고 정결하게 정리하는 삶, 정리되는 삶, 그리고 우리 입에 두시고 마음에 심어주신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고 순종하고 또 더러운 죄, 우리를 오염시키는 죄를 남김없이 내버리는 그러한 삶으로 보좌를 향해서 나아가는 삶으로 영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이 맞는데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할 수 없다는 거죠. 나의 의로 그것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믿음이 힘이 되고 또 능력이 되게 하셔서 예수님의 의를 나의 의로 전가시켜 주시고 의롭다 여겨주시기 때문에 베풀어 주신 은혜로 티끌을 털고 또 보좌 앞으로 나아가 보좌에 앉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1절 말씀을 보면 네 힘을 낼지어다 그랬고 2절에 보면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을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 열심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말씀으로 잘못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스스로 출애굽할 힘이 없고 능력도 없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끄집어내시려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에서 10가지 재앙도 내리시고 마지막 장자의 심판까지 내리셔서 바로의 권세 무너뜨리시고 그리고 애굽의 모든 우상들을 우습게 만들어 버리신 출애굽의 모든 환경과 여건을 누가 다 조성해 놓으신 거죠? 하나님이 조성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백성들은 필요한 것들을 다 챙겨서 약속하신 땅을 향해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백성들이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짐을 챙겨가지고 필요한 것을 챙겨서 가축도 챙겨서 은금 패물도 챙겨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나서야 되는 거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향하는 그 발걸음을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힘을 내는 거예요. 이것이 목의 줄을 스스로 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챙기는 거 귀찮아요, 힘들어요, 안 할래요 하면서 남들은 다 준비하고 움직이는데 혼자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고 있다가 남겨지게 되었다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 기억하실 겁니다. 왕이 준비한 아들의 혼인잔치가 있는데 처음부터 초대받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나중에 청함을 받아서 그 잔치에 들어가게 되죠.
그렇게 들어갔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왕이 예복까지 다 준비해 놓고 예복을 입고 참여하라고 하니까 그러면 그 예복은 갖춰 입고 그 자리에 있어야죠. 근데 그 중에는 그것도 싫다고 입기 싫다고 귀찮다고 그러고 있다가 도로 쫓겨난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고 가만히 남겨져 있다면 하나님이 환경과 여건을 다 조성해 주시고 그대로 하면 된다 은혜 베풀어 주셨는데 그거조차도 나는 안 하겠다고 그러고 있으면 그 잔치 자리에서 쫓겨난 사람과 똑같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빼놓고 혼자 자가 발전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스스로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목에 걸린 목줄 내가 끊어내려고 발버둥을 치고 안간힘을 쓰고 최선을 다한다고 해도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그 정반대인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해놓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이루어 놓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힘을 내어라. 다 정리된 티끌 오늘도 또다시 털어내어라. 버려라. 다 끊어주신 목줄 벗어 던져라. 보좌를 향해 나아가라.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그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 말씀 보니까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그랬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에게 입혀주신 새 옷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으로 옷 입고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으로 옷 입고 살아갈 힘을 낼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내 속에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능력 주셔서 힘이 나게 역사해 주시고 또 다 끊어주신 목줄도 벗어던질 능력도 주시고 예수님으로 옷 입고 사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들이 바로 나야 기억도 나게 하시고 보좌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깰지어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랑에 빠져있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에 빠져드는 이 하루가 되게 하시고 마르지 않고 다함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충만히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그 은혜로 오늘을 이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문제입니다 하기 전에 나의 문제를 먼저 돌아보게 하시며 티끌을 털어내 버리고 또 일어서는 믿음 생활하게 도와주시고 은혜의 보좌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믿음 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 구원하시려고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가운데 오늘의 우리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으로 옷 입고 살면서 하나님이 조성해 주신 환경과 여건 안에서 기쁨과 감사로 또 영광 나타내실 주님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 충만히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선하신 하나님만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드러나는 그런 믿음의 선한 역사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신 111의 비전도 어느 순간 이루고 성취되는 영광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쁘게 주의 일을 감당하며 사모하며 부르짖어 기도하며 주시는 능력 받아서 하나님 앞에 크게 영광 돌릴 수 있는 유다지파처럼 앞장서 달려가는 성령 충만한 모든 성도들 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세우신 담임 목사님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성령 충만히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광 나타나시는 일에 우리 목사님을 귀히 들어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자라는 숲 교회학교의 모든 여름 사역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관하여 주시고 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시고 또 은혜 충만히 받을 수 있는 환경을 허락해 주셔서 아이들은 은혜 받고 능력 받고 또 교사들은 기쁨과 감사로 나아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다음 세대를 일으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29개 형제교회와 11개 나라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 오늘도 붙잡으시고 능력 주시며 귀한 주의 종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고 확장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세계에 가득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날마다 하나님 앞에 해결하여 주시기를 구하며 기도하고 있사오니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상기후와 자연재해로 어려움 겪지 않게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경제 위기의 시대에 우리의 가정과 하는 일들이 위태롭지 않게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사모하며 부르짖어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가정과 기업을 책임져 주시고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상황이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답답하고 우겨쌈을 당하는 하나님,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모든 일들로부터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기도하고 있사오니 질병이 치유되게 하시고 병마가 떠나가게 하시며 약한 것들이 강하여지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